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머니올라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변동성이 심한 국내외 경제, 증시 흐름, 특히 최근에 우려가 제기되고 있는 스태그플레이션을 중심으로 얘기를 풀어가 보겠는데요. 신영증권의 김학균 센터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 날씨가 또 이렇게 추워지는 상황에서 또 모시게 돼가지고.
예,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예. 자, 그러면 저희가 미국 상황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미국에서는 최대 이슈가 지금 스태그플레이션인 것 같은데, 스태그플레이션은 경기 둔화인 상태에서 물가가 지속적으로 오르는 두 가지가 나타나면은 스태그플레이션이라고 하는데, 지금 보시기에 우선 물가 상황을 보면은 최근 한 5개월 연속 소비자 물가 지수가 5%대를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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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미국의 지금 물가 상황을 센터장님 어떻게 좀 보고 계세요?
네, 이제 파월 의장이 인플레이션은 일시적인 거야 이런 얘기를 했는데 최근 들어서는 이게 좀 이제 내년까지 또 갈 거다라고 얘기를 하다 보니까 뭐 이래저래 좀 물가에 대한 걱정은 좀 높아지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물가가 몇 개월 연속으로 5% 이상 되는 거는 원인이 좀 어디에 있다고 보세요?
일단 뭐 기저효과가 있을 테고요.
예,
지금 5개월 중에서 앞에 4개월은 작년도 여름까지가 이제 우리가 최근 확인한 게 미국의 경우는 그 9월 물가까지 확인한 거거든요.
예, 예,
근데 8월까지는 작년도 미국 경제가 굉장히 안 좋았습니다.
안 좋아요.
이제 5%란 게 전년 동기비, 작년과 올해 물가를 비교하는 건데 작년에 뭐 경제활동을 거의 다 못하다 보니까 물건 가격이 낮았고 기저효과가 있는 것 같고, 최근에 한 달 정도는 기저효과만으로 좀 설명하기 힘든 일들이 있어서 사람들이 걱정을 하는 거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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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1차적으로 뭐 에너지 가격이 급등하는 거.
예,
에너지 가격이 뭐 유가가 80불 넘어갔고 천연가스 가격도 이제 뭐 5달러 이제 넘어섰는데요. 유가 올라가는 것도 지금 온 세상이 우리나라도 그렇습니다만은 이 탄소 중립으로 가겠다라고 하는 얘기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예,
그러면은 전통적으로 보면 가격이 올라가면 이 물건 만들어 파는, 에너지를 만들어 파는 기업들이 투자를 늘리고 생산이 늘고 공급이 늘면 가격이 또 떨어지는 게 전통적인 경제 메커니즘이거든요.
예,
근데 이제 탄소 중립으로 앞으로 간다고 하면 지금 약간 유가가 올라갔다 그래서 과연 원유 메이저들이 지금 투자해도 돼? 이런 고민들을 하는 것 같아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에너지의 경우에는 여러 가지 그런 약간의 정치적, 뭐 탄소 중립도 저는 뭐 정치적 선택이라고 보면 그런 코드들이 얽혀서 물가를 끌어올리고 있고요.
예,
두 번째는 뭐 이제 공급 병목인 것 같습니다.
예,
뭐 컨테이너가 지금 바다에 둥둥 지금 떠 있다는 거 아닙니까?
예,
이제 그러다 보니까 뭐 기저효과였다가 지금은 원자재 가격과 공급망 병목이 같이 겹치면서 조금 이게 고물가가 오래 갈 수도 있겠구나라는 하는 걱정이 좀 커지는 것 같습니다.
같이. 예. 그렇다면은 뭐 연준 의장이 얘기했듯이 이 물가 지속 상황, 물가가 오른 상황이 좀 당분간 계속될 것 같은데, 그렇다면 또 한 축, 그 경기 둔화 부분을 한번 좀 지켜보고 싶은데, 일단 그 수치상으로 봤을 때는 뭐 전년도 대비 GDP 증가율이 뭐 1분기 6.4%, 2분기 6.5% 이렇게 잘 나오고 있고요.
네.
그다음에 미국 기업들도 실적이 굉장히 좋거든요.
네.
그런데도 왜 경기 둔화 우려가 좀 제기되고 있는 걸까요?
일단은 그 가격이 높아지게 되면 이게 그 물가가 올라가는 거는 수요가 좋아져서 그 결과로 물가가 올라가는 경우가 있고요.
예, 예,
이제 지금의 공급 병목이나 에너지 가격 상승은 사실 수요와는 상관없이 뭔가 공급 쪽에서 문제가 생겨서 가격이 올라가는 거거든요.
음, 예,
그렇기 때문에 가격이 높아지게 되면 아무래도 사람들이 뭐 물건값이 높아지게 되면 결국 수요는 꺾일 수밖에 없거든요. 돈이 어디서 나오겠습니까?
아, 예,
그래서 지금은 미국 경제가 좀 나쁘다고 말하기는 좀 힘든데,
예,
이제 높아진 가격이 뭔가 수요에도 나쁜 영향을 주지 않겠는가라고 하는 우려가 최근에 녹아 있는 것 같고, 다만 이제 9월 달에 미국의 그 소매 판매가 8월보다 좀 늘어났습니다.
예, 예,
또 미국 기업들의 실적도 굉장히 괜찮고, 그러다 보니까 미국 주가가 우리가 10월 초에 주가가 흔들릴 때는 뭐 퍼펙트 스톰 이런 얘기가 나왔는데요.
예, 음, 음,
지금 이거 찍고 있는 이 시간 현재 미국 시장은 거의 뭐 사상 최고치까지 주요 지수들 올라갔기 때문에 일단은 물가에 대한 걱정은 있지만 아직까지는 경기 둔화에 대한 우려는 조금 약한 것 같고요.
그렇죠.
좀 약해지는 것 같고, 그리고 이제 투자자, 저는 내년 상반기 정도까지 미국 경제가 심하게 나빠지지 않을 거다라고 보는 또 다른 논거는 지금 미국 기업들의 재고가 굉장히 낮습니다.
음, 예,
이제 재고라고 하는 거는 소비자들이 물건을 많이 어떤 소비자들의 소비에 대응해서 이제 팔기 위해서 쌓아놓는 건데요.
예,
지금 이제 재고의 수준이 너무 낮기 때문에 이 재고를 축적하는 기간이 또 몇 분기 좀 필요할 것 같거든요. 그런 거라 그러면은 지금은 조금 경기 물가는 그 자체가 걱정인데 또 중앙은행 금리를 올리고 이런 일이 벌어지다 보면 또 자산시장은 또 어떻게 될지 긴장하는데, 10월 들어서는 미국의 경우는 경기 둔화에 대한 걱정은 조금 약해지는 거 아닌가. 그 결과가 미국 증시에 굉장히 강한 반등으로 나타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아, 그럼 종합적으로 봤을 때는 그 센터장님 보시기에는 스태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는 뭐 그렇게까지 할 필요 없다.
네.
그렇게 보시나요?
제 생각에는 스태그플레이션이라는 것 자체가 저는 약간은 미신이라고 생각하는 편입니다.
미진?
미신.
아, 미신.
이게 어떤 실체가 있다기보다 우리가 1970년대에 이제 미국이 스태그플레이션이었다고 말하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때 뭐 엄청 심했다고.
근데 우리가 직관적으로 생각해 보면 물가가 올라가면 경기가 좋을 수가 없습니다. 물건 가격이 높아지면 소비자들의 수요는 꺾일 수밖에 없거든요.
예.
그래서 저는 미국의 70년대가 아주 하이퍼 인플레이션 시대였던 건 맞는데 70년대 미국이 결과적으로 그렇게 전 나쁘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왜 그러냐면요.
아, 예.
우리가 70년대에 두 차례 오일 쇼크를 겪고 했는데 일반적으로 이제 경제활동의 성적표를 GDP 성장률이라 그러죠. 우리가 이제 말하는 GDP 성장률은 지금 뭐 미국이 올해 뭐 6% 성장할 거다 이런 거는 물가 상승분을 뺀 실질 GDP 성장률인데요.
예. 예.
70년대 10년 동안의 미국의 GDP 성장률은 연율화시키면 한 3.1% 성장했습니다.
예.
그게 어느 정도냐면 최근 10년, 2010년 이후로 10년 동안의 미국 GDP는 1.6% 성장했고요.
음.
물론 이제 작년에 코로나 때문에 나빴던 걸 빼고 2009년부터 2019년까지 보더라도 미국의 GDP는 2.3%였어요.
예.
지금의 잣대를 물가만을 보고 야 이게 70년대 스태그플레이션과 같은 상황이라고 보면 미국의 연방준비제도가 과격하게 금리를 올릴 수도 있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아, 옛날에도 그래서 인플레이션의 악순환을 꺾었잖아요.
음.
그때와 지금의 차이는 70년대 노동자들의 임금이 굉장히 올라가는 거고요. 중앙은행이 긴축을 하는 이유는 경제에 과잉 수요가 있을 때입니다. 사람들의 과하게 써서 물가가 올라가면 금리를 올려서 과잉 수요를 억누르는 게 어떻게 보면 그 긴축이 가진 처방의 본질이거든요.
예.
근데 70년대가 단지 유가만 올라가고 먹고 살기 힘든 상황이었다 그러면 중앙은행 금리를 올리면 안 됩니다.
음.
사람들이 뭔가 가격이 계속 올라가서 먹고 살기가 힘든 거예요.
예.
그럼 여기서 금리까지 더 올린다 그러면 굉장히 나쁜 일인데 70년대는 우리가 기름값 올라가는 것만 볼 일이 아니고 미국 노동자들의 임금 상승률이 2차 대전 이후로 가장 높은 시기였기 때문에 중앙은행의 긴축의 처방이라고 하는 것이 저는 나름 맞았다고 생각합니다.
음. 예.
근데 이제 지금은 정말 이것이 기름값이 계속 올라가고 된다 그러면 저는 스태그플레이션이 아니라 약간 이제 디플레에 가까운 상황으로 물가가 올라가고 경기가 나빠지는 게 아니고 경기가 물가를 끌어내리는 그런 양상으로 가게 될 것 같고요.
아. 예. 예. 어.
그래서 지금 그 물가 올라가는 게 거의 공급 측면에서 소비자들의 수요와 내가 많이 쓰고 싶은 생각이 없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코스트가 높아져서 물가가 올라간다 그러면 여기서 물가만을 보고 중앙은행이 기준금리를 강하게 올리는 거는 그건 좋은 처방이 아닐 수도 있다고 봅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70년대 스태그플레이션이라고 하는 것이 저는 하나하나 뜯어놓고 보면 미국인들이 느끼는 자기들의 어떤 좀 감성이 반영이 된 물가가 계속 올라가는데 경기가 나빠지는데 물가가 계속 올라갈 수는 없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예. 음. 그러면 이제 센터장님 보시기에는 미국이 당분간 지속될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서 테이퍼링에 이어서 뭐 기준금리를 굉장히 앞당겨서 이제 실시하거나 아니면은 기준금리 인상 단계를 더 여러 차례, 그러니까 인상을 여러 차례 한다. 이런 처방까지는 좀 약간 아니다 이렇게 보시는군요.
저는 테이퍼링은 빨리 끝내야 될 겁니다.
예.
왜냐하면 중앙은행이 가지고 있는 가장 강한 무기는 금리거든요.
예.
근데 이 아주 잘 드는 칼을 들고 있는 장수가 있다고 가정을 하면 중앙은행은 금리라고 하는 아주 큰 장도를 들고 있는 무사거든요. 그러면은 이 사람이 무기를 갖고 있다는 걸 아니까 꼭 칼을 휘두르지 않더라도 뭔가 경제 주체들의 활동에 영향을 줄 수가 있거든요.
음.
야, 이쪽 너무 과하네. 우리가 금리 올릴 수 있어. 그런 걸 하게 되면 신뢰가 있는 중앙은행은 뭔가 말만 보고도 경제 주체들에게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 뭔가 그 어떤 구두 개입을 통해서도 이 자기가 들고 있는 칼의 힘 때문에 영향을 줄 수 있는데 지금 미국은 테이퍼링이 안 끝났기 때문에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예. 예. 그렇죠.
일단 지금 그럼 금리를 올리면 되지 않겠는가? 저는 지금 미국 정부의 부채가 많이 늘어나 있어서 이자율이 높아지게 되면 이게 큰 부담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예. 그렇죠.
국민들에게 세금 받아서 채권자 이자로 많이 줘야 되는 거니까. 그래서 저는 금리를 올리지 않더라도 중앙은행이 할 수 있는 구두 개입이라든가 이런 카드들이 있는 것인데 이게 뭐 당장 테이퍼링도 안 끝나다 보니 중앙은행의 말이 0을 갖기가 힘든 것 같고요. 그래서 저는 테이퍼링은 매우 빨리 11월 FOMC에서 발표해서 연내에서 내년 중반 정도까지는 끝낼 것 같고요.
예. 예.
이후에 금리를 올리는 스텝은 매우 신중하지 않을까. 우리가 9월에 FOMC를 거치면서 미국의 연방준비제도가 내년 말 정도에는 금리를 올릴 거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건 지금의 기대치고요.
음. 예. 예. 예.
저는 매우 좀 가변적으로 바뀔 것 같고, 참고로 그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에는 그때도 양적 완화를 하다가 양적 완화를 끝내는 테이퍼링이라는 절차를 밟았습니다. 테이퍼링이 끝난 게 2014년 10월이었고요. 미국 연방준비제도가 금리를 올리기 시작한 건 2015년 12월이었습니다.
음.
1년 2개월의 시차가 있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은 내년 중반에 테이퍼링 끝내고 바로 금리 올린다, 이거는 그때까지 미국 경제가 아주 좋다 그러면 뭐 그럴 수 있겠습니다만은 올해 미국 경제의 높은 성장률도 기저효과가 되게 크기 때문에 저는 테이퍼링은 매우 빨리 끝낼 거다라고 하는 거는 좀 확실성이 높은 예측인 것 같고, 금리는 그 상황에 보고 매우 가변적으로 바뀔 수도 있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일단 내년 좀 경기 상황을 보고선 연준도 판단을 하겠네요.
네, 그리고 특히 지금 올라가는 인플레이션이 그 노동 소비자들의 과잉 수요 때문인지 아니면은 그 원자재 가격이 올라가서인지에 따라서 중앙은행의 대응도 완전히 달라질 수밖에 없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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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센터장님 지금 분석에 같은 맥락으로 이제 좀 보면 증시를 보면은 실제로 미국 증시는 계속 상승세고 그 뭐 오늘 새벽에도 지금 다우지수 보니까 사상 최고가를 뭐 기록했다고 그러는데 미국 증시가 이렇게 계속 상승세를 띠는 거는 결국은 기업들의 실적이 좋기 때문에 그렇다고 봐야 되나요?
네.
어떤 다른 요인이 혹시 있습니까?
미국이 좀 상대적으로 여러모로 좀 나은 것 같습니다. 뭐 기업에서의 혁신 뭐 이런 것들은 뭐 그동안 계속 나스닥을 통해서 나타났던 건데, 지금 상황이 어떤 에너지발 또 약간의 내셔널리즘이 결부가 된 에너지 자원을 가진 사람들과 가지지 않은 국가들의 차별화.
예.
러시아 주가 연중 최고치고요. 사우디 주가 연중 최고치입니다. 인도네시아 주가 연중 최고치고요. 아르헨티나 주가 연중 최고치입니다. 10월 들어서요.
아, 예.
우리는 좀 어려움을 겪고 있잖아요. 우리는 에너지를 사쓰는 나라고요.
예.
그런 나라들은 자원 부국입니다.
아,
장기적으로 탄소 중립으로 가더라도 에너지 가격이 높아졌을 때 미국은 또 뭐 쓸 수 있는 카드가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뭐 여러 가지 소소한 경제 지표들도 좋습니다만은 지금 가격이 에너지를 중심으로 해서 좀 이제 자산들이 국가별의 어떤 성과가 나누어지는 국면이라고 보면은 미국이 좀 그런 점에서 이점이 있는 것 같고, 또 3분기 기업 실적도 지금 뭐 이제 초반부이긴 합니다만은 굉장히 뭐 좋은 숫자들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그 미국 증시에 대한 좀 평가들이 좀 엇갈리고 있는데 그 좀 거품이 끼었다라는 또 그런 문제를 제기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뭐 버핏 지수 같은 경우에는 300%가 넘었다 이제 이렇게 지적을 하시고 하는데 그 센터장님 보시기에는 지금 미국 증시가 적정 수준으로 지금 쭉 가고 있는 것 같습니까?
네.
아니면 지금 거품이 좀 많이 끼어 있는 것 같습니까?
전통적 잣대로 보면 거품이죠. 왜냐하면 이 버핏 지수라는 게 미국의 GDP, 명목 GDP와 주식시장의 시가총액 가치를 비교한 건데, 이게 되게 직관적으로 뭐 아주 의미가 있는 겁니다.
예,
우리가 기업 이익은 GDP 성장률의 함수거든요.
예,
그러니까 GDP라고 하는 건 실물 경제에서 우리가 경제활동을 통해서 만들어낸 경제 가치고요. 또 그걸 또 금융시장에서 반영한 게 주식시장의 시가총액인데, 이게 뭐 사상 최고치라고 하는 거는 이
음,
버블이라고 하는 거를 실물경제 펀더멘탈과 자산 가격의 차이라고 보면 이 갭이 가장 벌어졌으니까 버블인데요.
예.
그럼 왜 이런 버블이 생기는가 생각하면 금리가 낮기 때문이거든요.
예.
이 포인트를 바꿔가지고요.
예.
버핏 지수는 GDP와 시가총액을 비교한 건데요.
예.
경제에 풀린 돈의 양과 시가총액을 비교해 보면 이건 사상 최고치가 아닙니다.
예.
사상 최고치가 훨씬 낮습니다.
아, 예. 그 기준이 M2 기준으로 하신 건가요?
M2의 총통화라는 M2 기준으로 보면, 그러니까 결국 이제 주식이라고 하는 게 모든 자산 가격이라고 하는 게 펀더멘탈과 그 자산이 가진 내재 가치죠.
예.
이건 버핏 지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나머지는 그 자산을 샀을 수 있는 일종의 수요, 돈, 이 두 개의 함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버핏 지수라든가 이런 펀더멘탈 베이스로 보면 미국 증시는 뭐 말도 안 되는 버블인 거 없고, 근데 풀린 돈을 생각한다 그러면은 이게 또 이해가 안 되는 바는 아니기 때문에 이게 버블이 아니다가 아니고, 이게 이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주식을 사는 거는 돈이 많이 풀렸기 때문이다라고 보고요.
아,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궁극적으로 이 게임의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게임의 규칙은 뭔가 펀더멘탈이나 미국 시장이 2차 대전 이후로 연평균 한 7% 오른 시장입니다.
예.
근데 2008년 이후로 미국 주가는 연평균 한 15% 올랐습니다.
예. 엄청 올랐네요. 10년 동안.
두 배의 성과입니다.
예.
근데 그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제가 70년대를 말씀드리면서 말씀드렸습니다마는 금융위기 이후에 미국 경제 GDP 성장률은 2차 대전 이후로 가장 낮은, 우리가 스태그플레이션이라고 말하는 1970년대에도 미국의 실질 GDP가 연평균 3% 넘게 성장했는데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에 그 GDP 성장률은 2%가 안 돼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펀더멘탈의 관점에서 보면 이건 계속 버블인 거예요.
어, 예.
그래서 지금뿐만 아니라 계속 버블인데 주가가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저는 뭐 그런 식의 잣대가 사실 안 가본 길을 우리가 아는 척하는 건 저는 위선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음,
뭐 이게 그럼 어디가 임계치인지 이런 것도 우리가 알 수가 없고, 이게 부풀어지면 그냥 거품이 터질 수도 있는데, 다만 지금의 게임의 논리는 그것 플러스 돈의 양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저는 미국의 금리가 심하게 올라간다.
네.
인플레이션 때문에 혹은 뭐 그것이 어떻게 표시가 되든지 간에 미국 연방준비제도가 빠르게 금리를 올린다 그러면 주식시장이 굉장히 심한 충격이 있을 수도 있다고 봅니다.
아, 예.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제 생각에는 뭐 저 개인적으로는 미국 버블 여부를 버핏 지수나 이런 걸로 보기보다는 미국 금리에 대한 전망으로 굉장히 비싼데 금리가 낮고 돈이 많이 풀리면 이게 그냥 유지가 될 거야.
음, 예. 예.
근데 금리가 올라가면서 유동성이 수축이 되면 지탱이 되기 어려울 거다라고 봐서, 그래서 저는 주가를 결정하는 어떤 그 인풋 변수나 독립 변인이 제 생각엔 GDP나 성장이 아니고 금리일 것 같아요.
음,
금리가 움직이면 그 결과로 주식이 반응을 하는 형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자, 중국 상황을 좀 살펴보겠는데요.
네.
중국 같은 경우에는 3분기 GDP 증가율이 예상에 못 미치는 4.9% 나타났거든요. 그래서 뭐 뉴스에서도 다양한 분석들이 나오고 있는데 일단은 이렇게 성장률이 좀 둔화되는 모습을 보이는 건 어떤 요인 때문에 그렇죠?
근데 사실은 뭐 이 성장률 전망치 자체가 한 5.1% 성장한다 그랬는데 4.9라는 조정이 그렇게 크진 않고요. 뭐 IMF 같은 데서도 10월 초에 세계 경제 전망을 발표하면서 올해 세계 경제 성장률이 중국이 한 8% 성장할 걸로 봤는데 성장률을 7.9로 낮췄습니다.
네. 예.
그러면 사실 그거는 뭐 확정된 값도 아니고 예측하는 입장에서 0.1%포인트를 낮추는 거는 아주 뭐 유의미한 변화는 아닌데요.
음,
근데 이 중국 본토 상해 종합주가지수는 뭐 조금 뭐 흔들렸지만 그거는 이제 굉장히 오픈이 안 된 시장이고요. 외국인 없이 중국 사람들끼리 사고 파는 시장이고, 근데 중국 본토 기업들이 홍콩 증시에서 상장이 되는 홍콩 H지수는 9월, 10월 달에 30%가 넘게 내렸습니다.
음,
그러니까 사실 이 성장률의 전망치의 조정은 굉장히 마일드하고 약한데, 주식이 저는 뭐 별일 없어도 주식이 뭐 한 10% 정도는 많이 흐름 떨어지고 이럴 수가 있거든요.
예.
근데 30%가 밀린다라고 하는 거는 경기 요인 플러스 뭔가 심각한 우려를 투자자들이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
아,
그래서 저는 이제 투자자들이 그 걱정하는 본질이 전 세계가 지금 인플레이션 때문에 걱정을 하고 있는데, 중국의 인플레이션을 미국보다 조금 더 심각하게 보는 코드가 저는 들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근데 실제로 지금 최근에 중국의 물가에 영향을 미치는 생산자 물가지수 보면은 5개월 연속 9% 넘었고 가장 최근에 지수는 무려 10%를 넘었거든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좀 중국에서 인플레이션이 나타나고 있다고 봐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어떻게 보세요?
물론 이제 인플레이션이라고 하는 거는 지금 뭐 여러 가지 작년 코로나라고 하는 게 거의 글로벌 경제에서 잘 안 나타났던 이례적 현상이기 때문에 약간 어쨌든 기저효과의 코드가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물가 상승이 아주 장기화되고 경제 주체들이 아, 이거 물가 진짜로 오르는 거 아니야 라고 하는 기대 심리를 갖는 게 인플레인데, 근데 중국은 조금 심각하게 봐야 될 게요.
음, 예, 예,
이제 미국과 중국의 경제 구조를 보면 미국은 소비 중심의 경제입니다.
예,
GDP의 한 71%를 소비가 설명합니다.
예,
그리고 투자는 GDP의 한 19%밖에 안 됩니다. 소비는 소비자들이 하는 거, 투자는 기업이 하는 겁니다.
예.
근데 중국은 소비가 GDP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37%입니다. 이런 나라가 없습니다.
예. 아.
굉장히 소비 규모가 이례적으로 적고요.
예.
투자의 비중이 43%입니다.
예.
그럼 결국 인플레이션이라고 하는 것을 실물적인 현상, 뭔가 수요가 있어서 물가가 올라간다는 관점에서 보면 미국은 뭔가 소비가 과잉이 있을 때 인플레가 생길 수가 있고 중앙은행은 금리를 올려서 소비 과잉을 억제하는 게 일반적으로 우리에게 익숙한 처방입니다.
예.
근데 중국은 소비가 GDP의 37%밖에 안 돼요. 그래서 중국 인민들이 맘먹고 쓴다 그래도 물가를 끌어올리는 건 매우 약하고요.
그러니까요. 예. 예.
이거는 43%나 되는 투자가 어떤 중국의 물가와 관련해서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그게 생산자 물가지수인가요?
생산자 물가죠.
예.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뭐 한국의 물가가 3% 넘게, 2% 넘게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미국 물가가 5% 넘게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하는 게 전부 다 소비자 물가 지수입니다. 기본적으로 소비가 큰 나라는 그렇게 보는 게 맞는데 중국은 생산자 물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중국은 GDP에서 소비가 차지하는 비중이 낮다 보니까 생산자들이 경제에 큰 영향을 주고 생산자들이 결정하는 물가가 바로 소비자 물가로 전이가 되는 선후관계나 인과관계가 바뀌게 되는 거거든요.
예.
그럼 중국 입장에서는 소비자 물가지수 상승률은 지금 또 전 세계 주요국에서 아주 이례적으로 YY로 1%도 안 넘고 있어요.
예, 그렇더라고요.
예, 그거는 이제 돼지고기 가격이나 어느 나라나 이 물가지수를 구성하는 구성 항목들은 다 다릅니다.
예. 음.
예, 미국은 뭐 주거비 같은 게 뭐 40% 넘게 물가를 설명하거든요. 그런 건데 이런 식으로 간다 그러면 소비자로 전이가 되는 게 불가피한 거예요.
예.
그리고 또 중국은 지금 그 공장 가동난이 있는 거 아닙니까? 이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호주로부터의 석탄 수입 이런 것들이 여의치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은 인플레이션이 문제가 된다 그럴 때 미국이 선택하는 처방은 금리를 올려서 소비자들의 태도를 좀 과잉 수요를 꺾는 거라 그러면 중국은 기업을 건드려야 돼요.
그렇죠. 예. 아.
그러면 이제 그랬기 때문에 중국의 인플레이션의 대처는 구조조정이나 아니면 어떤 가동률 조정을 통해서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예.
그런 관점에서 보면 우리가 9월 달에 헝다라고 하는 걸 경험했잖아요.
예.
그러면은 왜 헝다가 지금 중국의 그 정부가 온갖 일에 간섭을 다 하잖아요. 기업 일에 대해서 막 간섭을 하는데 왜 이 시점에 헝다인가?
예.
눈밖에 났다고 봐야 되거든요. 그럼 1차적으로 이 생산 구조 조정을 해야 돼요.
예.
그럼 어느 걸 할 거냐?
음.
그럼 부동산이라고 하는 거는 뭐 시진핑 주석이 말하는 공동부유에도 조금 안 맞고 또 지금 중국에 유령주택이 많다는 거 아닙니까?
예, 그렇죠. 예.
그런 그 비경제적인 쪽으로 경제적 자원이 들어가 또 건설 투자라고 하는 게 또 에너지 많이 잡아먹는 거거든요.
예.
이제 그러다 보니까 그런 맥락에서 보면 저는 중국이 뭐 헝다 문제가 통제 못할 정도로 뭐 2008년에 리먼 사태 이렇게 번질 가능성은 뭐 거의 없다고 생각하는데 의도된 구조조정이라고 봅니다.
음. 음.
근데 그 결과는 저는 중국 경제가 상당히 둔화가 될 여지가 있다고 봐요.
예. 아.
생산이나 이런 것들에 손을 대면서 그걸 보여주는 게 이제 그 경기에 민감한 기업들의 설문조사를 한 그 제조업 지수라는 게 있습니다.
예. 예.
미국은 ISM 제조업 지수라고 하는 구매 관리자 지수가 있고 중국도 제조업 PMI가 있는데 이게 기본적으로 이 포인트가 50 이상이면 경기의 확장, 50 밑이면 경기 수축을 의미하는 기업들이 많다는 건데요.
예. 예. 네.
중국의 제조 PMI는 8월, 9월에 50 밑으로 떨어졌고 미국은 60까지 가 있거든요.
아.
그러니까 기업을 지금 어쨌든 가동률을 조정을 하고 이런 게 들어간다 그러면 기업의 심리가 좋을 수가 없는 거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것이 중국이 뭐 통제 못할 어떤 중국에 내재되어 있는 모순 때문에 통제 못할 길로 간다 이런 건 아닌데 지금은 뭔가 좀 이제 다시 좀 다잡고 산업 구조조정하고 이런 과정으로 간다 그러면 중국의 성장률은 조금 시장에서 보는 것보다는 좀 낮아질 수 있고 투자자들이 걱정하는 게 뭐 그런 포인트가 하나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래서 미국 경제는 뭐 비교적 뭐 스태그플레이션 우려가 나옴에도 불구하고 제 생각에는 큰 결점은 없어 보이고 중국은 이것이 중국 당국의 의도적인 어떤 그 계획의 산물이라고 하더라도 어느 정도 둔화는 불가피한 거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음. 예. 음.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일각에서는 그 내년 초에 베이징 동계올림픽, 그리고 내년 하반기에 그 시진핑 주석의 3연임, 이제 이런 큰 이벤트가 있지 않습니까? 그걸 앞두고선 중국 정부에서 기존의 이제 긴축 기조가 아니고 약간 경기 부양책을 쓰지 않을까라는 그런 예상을 하는 전문가들도 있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저도 뭐 그게 기점이 될지 모르겠지만 이미 중국은 지난 10년 동안 좀 그러해 온 것 같습니다. 이것 자체가 어떤 공급 쪽의 구조조정을 통해서 물가도 조절하고 경기도 조절을 해야 되기 때문에 소비가 워낙 취약해서 그래서 경기가 조금 좋아지면 사실 중국이 지금은 걱정이 많지만 코로나 팬데믹 이후로 경기가 가장 먼저 돌아선 것도 중국이었거든요.
예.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조금 좋아지면 구조조정하고 근데 지금은 이제 에너지 가격이라고 하는 굉장히 중국에게 취약한 그런 포인트에서 약점이 노출이 되고 있어서 상당 기간은 조금 경기 둔화로 갈 것 같은데 그래서 저는 지난 10년 동안의 중국 경제 정책을 한번 회고를 해보면 좀 어느 정도 확장이 되면 그것이 팽창하게 놔두기보단 좀 조이고 또 어느 정도 둔화가 되면은 조금 풀어주고 이런 과정이라고 보면 뭐 그럴 여지는 있는 것 같고, 다만 지금은 뭐 어쨌든 지금은 경기가 얼마 전까지 좋았기 때문에 일정 기간 동안은 좀 이제 하강 국면으로 가는 거는 불가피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예. 아, 예. 그러죠. 예. 그럼 중국 증시 같은 경우에 증시도 마찬가지로 중국 정부에서 어느 정도는 컨트롤하고 있다고 좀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아까 상하이 증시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들 비중이 보통 얼마 정도 됩니까?
우리나라가 외국인 투자가 점유율 코스피가 30% 넘는데요.
예, 그렇죠.
중국은 아마 5% 미만입니다. 예, 굉장히 폐쇄가 된 시장이고요.
아, 예.
그렇기 때문에 글로벌 경제랑 거의 상관이 없죠. 예, 우리나라가 90년대에 미국의 90년대가 이렇게 아주 IT 혁명으로 잘 나갈 때 한국은 90년대 주가 미국과의 동조성이 거의 없었고요.
그렇겠네요. 예.
우리나라가 이제 뭐 미국의 우리 투자자분들도 다우도 하시고 나스닥도 하실 텐데 그런 게 다 2000년대 일입니다. 우리나라가 외국인 투자가들에게 주식시장을 완전히 개방한 게 98년이거든요. 그 이후로 이제 한국 시장도 외국 돈이 들어오면서 좀 동조화가 됐고, 그래서 중국은 중국 경제 펀더멘탈을 보여주는 거는 상해나 이런 지수보다는 홍콩에서 상장돼 있는 중국 기업들의 주가, 이거 H지수라고 하거든요.
예.
이런 게 좀 금융시장에서 평가하는 중국 경제에 대한 진정한 평가다라고 저는 봅니다.
예. 우리나라 그 코스피 상위 종목들이 보면은 지금은 괜찮지만은 향후에 좀 안 좋아질 거라는 그런 게 좀 반영이 됐다고 봐야 될까요?
근데 이미 많이 반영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미.
예, 뭐 다 20%, 30%씩 밀려 있거든요.
예.
그런 거라 그러면.